크크크, 나랑 하니깐 비트코인이 쉽제? 바로 이전 영상의 댓글 한 보자. 제목 필수 중요값. 바로 요 영상 클릭. Go go go. 자, 댓글 확인해보자. 항상 댓글은 정렬은 최신순. 보면 오늘 십칠 일 오전 십일 시에 남겼다. 중요값 팔만 삼천팔백. 차트에 스스로 찍어봐. 오전 십일 시 이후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진행됐는지. 쉽지? 뭐 그래도 그냥 한번 찍어서 보여줄게. 지금은 더 훅 빠져있는데 아까 영상 찍을 때는 저랬음. 롱 들어간 병신 없제? 익절은 알아서. 자, 봐봐. 하루에 한번 매매할까 말까 하지? 알람 맞춰두고 일상생활하면 되지? 차트 보고 있을 필요 없지? 내가 다 만들어낸 거야 크크크. 신이라 불러다오. 크크크. 난 좋은 나 게을르거든. 알럽 게으름뱅이.